말씀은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유일한 생명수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패망한 이후 남유다를 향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그는 모태에 짓기 전부터 부름받아 이스라엘의 회개를 요청하고 그러지 않을 경우 그들이 북이스라엘과 같이 멸망하게 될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지자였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그를 모태에 짓기 전부터 알았고 그가 태어나기 전에 성별하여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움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슬펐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은 명확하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종으로 섬겨야 한다라는 사실은 분명하지만 자신은 여전히 어리기 때문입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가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성별하여 하나님의 선지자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가 능력이 있어서 선지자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택했기 때문에 선지자로 살아야 하는 것이기에 그와 같은 두려운 마음에 평안을 더하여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합니다. 아이라 생각지도 말고 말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를 들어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를 들어 선지자로 세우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 없이 선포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의 입에 손을 대시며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어노라 하시며 그로 담대케 하시고 마땅히 할 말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유다 백성들이 범한 근본적인 죄악이 무엇인지 말하는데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생수의 근원되는 여호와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어 불평하는 사건이 두 번이나 기록되어 있듯이 물은 생존에 있어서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반석을 통해 물을 제공하신 사건을 통해 보듯이 생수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생존의 필수적 요소를 채우고 순간순간의 갈증을 채울 수 있다는 말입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을 버려버리니 자연스럽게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것입니다. 스스로 소중한 물을 확보하여 그 물을 간직하여 마시고자 했는데 그들이 판 웅덩이가 터진 웅덩이여서 아무리 어렵고 어렵게 구한 물이라도 그 물을 가두어 보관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아무런 도움도 되지 못하는 우상을 숭배하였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물을 보관할 수 있지만 차츰차츰 물이 새어 어느새 바닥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패망을 옆에서 지켜본 남유다 역시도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그들 스스로 생수를 마련하고 자신들의 생존을 유지하고자 했지만 그 물이 물을 보관하지 못하는 터져버린 우물인 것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물이 새어 채워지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생명의 근원 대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았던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생명의 근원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갈증을 해결하여 주시는 유일한 생명수 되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우물이 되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정수기가 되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모든 영육간의 갈증이 해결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